이곳 광화문에 나오신 애국국민 여러분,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지킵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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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법상 성립되지도 않은 내란죄를 단정하는 것을 우리가 그냥 보고 있겠습니까?
안 됩니다.
국민들과 젊은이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.
정신 차리자.
윤 대통령 부정선거 수사를 위해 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전과사범 이재명을 구속하라.
구속하라.
재판이 먼저지 탄핵이 먼저야. 이재명을 구속하라.
구속하라.
관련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조선일보, 중앙, 동아일보 이 기레기 신문과 방송들이 부정선거를 없었다고 심플하게 보도하고 침묵하니 우리 광화문 애국시민들이 일어납시다.
일어납시다. 일어납시다.
구호로 들어가, 구호로.
예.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하라.
해산하라.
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하라.
해산하라.
전과자범 이재명을 구속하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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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산에 있는 여적죄인 간첩 문재인을 처단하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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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단하자. 처단하자.
중앙선관위 부정선거 주범 노태악을 깜빵으로.
깜빵으로!
깜빵으로.
깜빵으로!
윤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고 지나가는 개가 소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이는 부정선거는 증거가 아니라 1%만 협의가 있어도 신문방송에 앞다투어 대서특필해야 합니다.
그렇지. 오케이.
그러나 자유통일당 책임자원이 투표했는데 결과가 어찌 됐습니까?
우리 곧 내려간다.
여러분들이 투표했는데 0%가 나왔습니다. 0%. 이것이 부정선거 아니고 뭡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노태악을 처단하라.
처단하라.
노태악을 처단하라.
처단하라.
노태악을 처단하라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박홍범 회장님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.
필승!
네.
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. 자.